안녕하십니까, 탑코리아 레저팩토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은 어, 그 세그웨이의 어, 안전장치라고 할 수 있죠. 예, 스마트 무빙 앱에 대해서 어, 한번 파헤쳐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저는 한번 먼 거리에서도 이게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한번 테스트 영상을 찍어서 고객분들이 다른 어, 장소에서 혹시 전복됐거나 어, 에이티비를 운행하시다가 사고가 나거나 그런 걸 가정해 얘가 다른 지역에서 어, 그런 에스오에스 기능이 동작을 하는지를 체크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일단은 이 바이크가 다른 좀 먼 거리로 이동을 할 겁니다. 이동을 해서 어, 구십 도로 넘어가는 그런 상황을 재현을 할 겁니다. 재현을 해서 진짜 저한테 어, 에스오에스 그 기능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체크할, 지도를 보면서 이 에이티비가 있는 곳을 찾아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부장님, 요 바이크를 타시고 다른 지역으로 한번 이동하셔가지고 그 구십 도로 넘어가는 상황을 재현을 해주시고 에스오에스 기능으로 저희한테 문자가 오면 저희가 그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걸 한번 인, 아, 인수, 인수합니다.
넘기면 사장님 인수하는 거죠?
제가 인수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예, 편안하게 해서 그 재현을 해 주십시오.
인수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꽁꽁 숨을 테니까 잘 찾아왔어요.
네네.
<laughs> 갑니다.
네, 오라이, 출발! 지금 현재 시간 어, 한 시 오십오 분입니다. 아직 메시지가 오지는 않고 있고요. 지금 이제 그 재현을 하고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일단은 기다려 보겠습니다.
산으로 왔고요. 어, 전복을 시킬 수가 없어서 그냥 나무에 매달아서 세워놨습니다. 이제 찾으러 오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현재 메시지가 왔습니다. 어, 이런 발신, 국제 발신 메시지. 사전에 저희가 제 번호로 이 에스오에스 연락처로, 예, 제가 이렇게 설정을 해 놓은 상태죠. 그러니까 이, 이 메시지가 와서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위치로 제가 바이크를 타고 한번 이동해서 진짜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 자, 현재 지금 이, 이 위치까지, 근처까지 왔습니다. 여기가 어디에 있는지 이제 산속으로 들어갈 건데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시 맵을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오, 오토바이 소리 들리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야, 여기 있다! 야!
<laughs>
아, <laughs> 아, 진짜 찾네.
살려주세요! 어, 왔습니다.
와, 여기 있었어요. 바로. 예? 찾았어, 찾았어, 진짜. 보셨죠? 자, 신호 끄고. 보셨죠? 아니, 산속에 분명히 이 지피에스로 어, 있는 위치를 어, 딱 여기라고는 짚지는 못했어요. 근데 사실상 여기다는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근데 여기 근방에서 진입로를 가르쳐주고 이러지는 못해요. 하지만 이 근처에 여기에 있다는 거는 정확하게 나왔었어요. 예. 그래서 어, 여기 지형을 알면은 더 좋겠죠. 근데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만 딱 보고 하는 것보다 여기 주변까지도 어느 정도는 반경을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찾을 수 있다는 거. 어. 되네요, 돼. 진짜 확실합니다. 오, 뭐 이거 이 정도면 에스오에스 칠, 칠 정도네, 이거. 자, 보셨죠? 예, 지금 저희가 이렇게 테스트 한 것처럼 실질적으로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어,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스마트 무빙 앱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예, 그거에 대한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촬영하였고요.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어, 뉴스나 이런 매체를 보시다 보면 뭐 산악에서 혹시나 혼자서 타고 가시다가 전복됐거나 위험한 상황이 왔을 때 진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찾을 수 있는 이 스마트 무빙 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이었다고 봅니다. 네, 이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항상, 어, 스마트 무빙 앱을 사용하시고, 그 밖에 또 다른 기능, 뭐 시동을 키도 없이 시동을 걸거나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다 있으니까 꼭 사용해서, 어, 이런 좋은, 어, 시스템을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